오늘 이 이야기는 한 남자가 과거 이정이라는 이름에서 지금의 천록담으로 거듭난 여정을 담고 있어요. 대략 팔 분 정도 걸릴 이 글을 읽으며 조용히 눈을 감고 그의 인생 역전 드라마를 함께 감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십사 년간 알앤비 황제로 불리던 그가 갑자기 트로트라는 낯선 무대에 뛰어들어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기까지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떻게 그런 극적인 변신이 가능했을까요? 자, 편안히 기대고 천록담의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풀어볼게요. 천록담, 원래 이름 이정은 제주도에서 시작됐어요. 천구백칠십 년대 한라산이 내려다 보이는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그는 바람과 파도 소리를 벗삼아 자랐죠. 집은 넉넉지 않았지만 어머니가 라디오로 틀어주시던 노래가 그의 어린 시절을 채웠어요. 나훈아의 고향역이 흐르면 어머니가 흥얼거리셨고 마이클 잭슨의 Beat It이 나오면 어린 이정이 깡총깡총 뛰며 따라 불렀대요. 여러분도 어릴 때 좋아했던 노래 하나쯤 떠오르지 않나요? 이정에겐 그게 트로트와 팝의 조화였어요. 어느 날 어린 이정이 어머니께 물었어요. 엄마, 저도 저렇게 노래 부를 수 있어요? 어머니는 미소 지으며 그래, 우리 정이도 할 수 있어 라고 답하셨죠. 그때는 그냥 귀여운 말로 들렸을 거예요. 하지만 이정은 진짜였어요. 학교에서도 동네에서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어요. 친구들이 축구공을 차며 놀 때 그는 나무 아래 앉아서 라디오 멜로디를 따라 불렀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 그는 큰 결정을 내렸어요. 저 가수 할래요. 제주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배 위에서 한라산을 보며 다짐했죠. 가방엔 낡은 카세트 테이프 몇 개와 꿈 하나가 전부였어요. 여러분이라면 그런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요? 이정은 그걸 해냈어요. 서울에 도착한 이정은 곧장 음악에 뛰어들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한국에서 알앤비는 생소한 장르였지만 그는 거기에 푹 빠졌죠. 부드럽고 깊은 목소리, 감정을 실은 창법이 그의 매력이었어요. 클럽과 작은 공연장에서 노래를 부르며 입소문을 탔고 사람들은 그를 알앤비 황제라 부르기 시작했어요. 이정님, 정말 대단해요. 곧 크게 되실 거예요. 공연 끝나고 팬들이 건네는 말에 그는 가슴이 뛰었어요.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인정받을 때 그 설렘 느끼셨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어요. 큰 음반사들은 알앤비는 한국에서 안 된다며 그의 데모를 거절했고 그는 홀로 길을 개척해야 했어요. 밤늦게 공연하고 낮엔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잇는 나날이었죠. 그래도 음악을 포기할 순 없었어요.
이천 년대 초반 첫 앨범을 냈어요. 소수의 팬들은 열광했지만 대중적인 성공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그는 멈추지 않았어요. 전국을 돌며 공연하고 곡을 쓰며 버텼죠. 하지만 세월은 빠르게 흘러 어느덧 사십 대가 됐어요. 주변에선 이제 다른 길을 찾아보라는 말도 들렸어요. 그때 그가 했던 말이 기억에 남아요. 노래를 안 하면 제가 저 같지 않아요. 여러분이라면 어땠을까요? 꿈을 접을 건가요? 끝까지 갈 건가요? 이정은 끝까지 갔어요. 그러다 이천십 년대 중반 큰 시련이 왔어요. 목이 쉬고 몸이 자꾸 피곤해지더니 병원에서 신장암 진단을 받았어요. 의사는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고 그는 무대를 떠나 병상에 누웠죠. 수술은 잘 됐지만 한쪽 신장을 잃었어요. 이제 노래를 못하는 걸까? 라는 두려움이 밀려왔어요. 여러분도 그런 순간 불안했던 적 있지 않나요? 병실 창밖을 보며 그는 제주를 떠올렸어요. 한라산 백록담을 보며 노래하던 어린 시절이요. 여기서 끝낼 순 없어. 그는 다시 일어섰어요. 퇴원 후 노래를 시작했는데 이번엔 알앤비가 아니었어요. 바로 트로트였죠. 어머니와 함께 들었던 그 음악, 나훈아와 김연자의 노래가 그의 마음을 흔들었어요. 내가 트로트를 부르면 어떨까라는 궁금증이 생겼죠. 집에서 혼자 연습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의 깊은 음색에 트로트 꺾기가 더해지니 독특한 매력이 나왔어요. 그러다 미스터트롯 방송을 보게 됐어요. 알앤비만 이십사 년 했던 그가 트로트 오디션에 나간다고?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죠. 하지만 그는 결심했어요. 한 번만 더 내 인생을 걸어보자. 그렇게 미스터트롯 쓰리에 지원서를 넣었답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트롯 쓰리 예선 무대에 선 이정은 새 이름을 걸었어요. 천록담. 한라산 백록담에서 따온 이름으로 그의 새 출발을 의미했죠. 첫 무대에서 나훈아의 홍시를 불렀는데 심사위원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 목소리는 뭐예요? 트로트에 이런 맛이 있다니. 김연자가 감탄하며 본선행 티켓을 줬죠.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이십사 년간 알앤비만 하던 사람이 트로트 무대에 서서 심사위원을 놀라게 했다니 얼마나 대단한 순간이었을까요? 하지만 트로트는 만만치 않았어요. 그는 매일 밤늦게까지 연습했어요. 꺾기 하나, 감정 표현 하나까지 다듬으며 저는 초보라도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 진심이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에게도 전해졌어요. 본선에 들어가면서 그는 점점 더 빛을 발했어요. 예선에서의 어색함은 점차 사라지고 그의 무대는 자신감으로 채워졌죠.
준결승에서 김용임의 부초 같은 인생을 부를 때 그는 암투병 경험을 떠올리며 노래에 혼을 실었어요. 그 순간 무대 위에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었어요. 인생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사람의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주는 가수였죠. 시청자들은 티비 앞에서 눈물을 훔쳤고 심사위원들은 이제 완전히 트로트 가수가 됐다며 박수를 보냈어요. 여러분도 그런 무대를 보면 가슴이 뭉클해지지 않나요? 그리고 대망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결승전 날이 왔어요. 천록담은 나훈아의 공을 선택했어요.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잠시 눈을 감고 제주에서의 어린 시절과 병실에서의 고난을 떠올렸대요. 이 무대가 내 인생의 전부야 라는 마음으로 노래를 시작했죠. 첫 소절이 울리자마자 관객석이 술렁였어요. 여유로운 무대 매너, 그리고 나훈아를 연상시키는 카리스마가 무대를 압도했어요. 심사위원들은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젊은 나훈아를 보는 것 같다는 극찬이 나왔고 한 심사위원은 트로트의 미래를 봤다며 감탄했어요. 여러분, 이런 무대를 직접 봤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저는 상상만 해도 소름이 돋아요. 결과 발표 시간. 중간 순위 육 위였던 천록담은 모두를 놀라게 했어요. 마스터 점수 천사백칠십팔 점, 대국민 응원 투표 이백사십 점, 실시간 문자 투표 칠백삼십팔 점을 합쳐 총점 이천사백오십육 점으로 최종 삼 위에 올랐어요. 육 위에서 삼 위로 올라선 대반전의 주인공이 된 거예요. 방송이 끝난 후 그의 이름은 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장악했어요. 에스엔에스에선 천록담을 이제야 알았다. 그의 노래에 인생이 담겨 있다는 반응이 쏟아졌죠. 무대 위에서 그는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진짜 별이 됐어요. 여러분, 이런 반전 드라마 어때요? 저는 그의 마지막 미소를 보며 정말 감동받았어요. 천록담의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그는 노래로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며 더 큰 꿈을 꾸고 있죠. 알앤비 황제에서 트로트의 별이 된 그의 다음 무대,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은 천록담의 어떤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그의 여정을 함께 느끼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하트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천록담의 노래 중 어떤 게 최고였어요? 라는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을 나눠주시면 저도 다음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천록담과 함께 우리 모두 힘차게 나아가봐요.